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이웃과 친족이 주께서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팔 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짐에 듣는 사람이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고 팔 일이 되자 아이를 할례하기 위해 가족들이 모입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임을 나타내는 징표입니다. 아이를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름도 짓습니다. 이름은 중요합니다. 그 사람의 정체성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엘리사벳과 사가랴는 일반적인 관습을 깨고 아이의 이름을 요한으로 짓습니다. 이미 천사가 그 아이의 이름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여호와가 주셨다라는 뜻을 가집니다. 하나님이 복된 계획 안에서 그 아이를 주셨다는 것을 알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제 주의 손이 그 아이와 함께합니다. 사람들은 장차 그가 어찌 될까 궁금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무엇을 주셨습니까? 사람들이 그것을 지켜보며 어찌 될까 궁금해할 만한 것이 있습니까? 아직 그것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인내하고 기도하며 구하십시오. 해산할 기한이 찰 것입니다. 마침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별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이름을 바꾸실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기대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이루실 그 일들을 말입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하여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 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 합당한 분입니다. 우리를 돌보아 주시고 속량하시기 때문입니다. 속량은 노예를 석방해서 자유를 준다는 뜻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바로 속량입니다. 또한 죄사함이 은혜인 것은 그것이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기 때문입니다. 해가 하늘에서 비추이듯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우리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구원의 이유 또한 알아야 합니다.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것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건지신 이유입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주님을 섬겨야 합니다. 거룩하고 의로운 삶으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때 가이사 아구스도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이 호적은 구레뇨가 수리아 총독이 되었을 때 처음 한 것이라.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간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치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천사들이 나타나 충격적인 소식을 전합니다. 그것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온 세상을 위한 구주, 곧 그리스도가 탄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하나님께 온전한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에게 진정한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그 위대한 소식이 겨우 밤에 밖에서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에게 알려졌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야말로 낮고 천한 신분의 대명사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전해진 소식은 더 이상합니다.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그런데도 천사들은 그것이 그리스도 탄생의 표적이라 말합니다. 어째서 그것이 메시아가 오셨다는 증거가 될 수 있을까요? 주님은 오늘도 낮은 곳으로 임하십니다. 의지할 것 없이 비참한 사람들에게, 그래서 그리스도의 탄생이 유일한 기쁨의 좋은 소식일 사람들에게 오십니다. 물론 그분의 탄생은 왕궁에도 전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결코 기쁜 소식도 좋은 소식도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 소식은 뭔가 움켜쥘 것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것을 어떤 소식으로 듣고 있습니까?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으로 가서 주께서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 이루어진 일을 보자 하고 빨리 가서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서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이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전하니 듣는 자가 다 목자들이 그들에게 말한 것들을 놀랍게 여기되 마리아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새기어 생각하니라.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누가복음 이 장은 예수님의 탄생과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반부 이십 절까지는 목자들이 또 다른 주인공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복된 소식을 들을 뿐만 아니라 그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역할도 맡습니다. 성경에서 목자는 예수님을 상징할 때도 사용됩니다. 그래서 보통 목자하면 좋은 느낌을 받지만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에게 목자는 그렇게 좋은 인상을 주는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하는 일이 비천하고 거칠기도 했지만 여기저기 떠돌며 좋지 않은 행동을 하는 목자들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삯꾼 목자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그런 목자들이 예수님 탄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은 곰곰이 생각해 볼 만한 여지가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처지와 상관없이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또한 그 소식을 믿고 빨리 가서 그 아기를 찾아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합니다. 마지막엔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갑니다. 그 목자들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복음을 듣고 믿음으로 확증하고 전하며 마침내 그 복된 소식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모습이 연약해도 주님이 우리에게 그 귀하고 복된 역할을 맡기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할례할 팔 일이 되매 그 이름을 예수라 하니 곧 잉태하기 전에 천사가 일컬은 바로라.
모세의 법대로 정결 예식의 날이 참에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니 이는 주의 율법에 쓴 바 첫 해에 처음 난 남자마다 주의 거룩한 자라 하리라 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산비둘기 한 쌍이나 혹은 어린 집비둘기 둘로 제사하려 함이더라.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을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였습니다. 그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던 경건한 이스라엘 사람을 대표합니다. 그는 또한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성령님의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런 그가 한 아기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구원은 이스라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만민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시므온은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다른 한편으로 시므온은 예수라는 복음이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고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나게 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모든 사람을 위해 열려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과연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흥하는 쪽입니까? 패하는 쪽입니까? 바라기는 시므온처럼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여 예수라는 복음 앞에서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